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와 화제입니다. 익산 차축제가 오는 구일부터 삼 일 동안 익산 산림문화체험관에서 열립니다. 세계 각국의 차와 다기 등이 전시되면 물론이고 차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문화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이 차문화축제를 준비하고 계신 국제 티클럽 이진수 총재님을 모시고 익산 차축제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총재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차축제 준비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시겠습니다.
아, 예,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익산 차축제가 뭐 언제부터 어디에서 열리게 됩니까?
예, 예. 어, 시월 구일부터요.
시월 구일이요.
예, 십, 예, 예.
한글날부터 열리네요.
이제 금, 토, 일요일까지, 예, 십일일까지 삼 일간, 예, 이제 열리게 됩니다.
네. 네, 가을이 깊어가는 계절에 이 그윽한 차향기를 좀 경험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금강이 흐르고, 또 이제 건너에는 또 그 신성리 갈대 밭도 보이고, 또 산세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산책로도 좋고, 예, 그렇습니다.
네. 산림문화체험관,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하시다가 차축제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차축제가 이제 익산에서 벌써 열아홉 번째입니다.
예, 예.
그 익산에서 열게 된 뭐 이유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 이제 익산 그 문화 컨텐츠가 필요하겠더라고요.
네.
또 청소년 문화, 특히 어머니 문화가 필요할 것 같아서요.
네.
이제 다도 교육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기반으로 해서 뭐 전통차의 겨루기 대회, 그리고 이제 한국 전국대회를 열었습니다.
아, 전국대회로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국제 무화차회라고 해서요.
네.
한 십이, 삼 개국이 참가를 하죠.
네.
그 행사도 이제 곁들여서 한 두 번 또 이제 개최를 하고, 또 이제 우리 지역은 이제 자연 환경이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염색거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복 패션쇼도 해보고, 이제 그러던 것이 점차 점차 이제 확대가 돼서 오늘 행사에 이제 이르게 됐죠.
네. 네. 예, 역사가 상당히 깊습니다.
예, 예, 예.
어, 축제가 열아홉 번째, 이렇게 지속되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유, 어려움이 많죠.
네.
예, 예.
예, 이 차축제가 이제 십구 년째 이렇게 발전해 왔는데 이 발전 과정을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예. 예, 예. 어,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소박하게 우리 청소년들과 이제 부모님들과 함께 나누는 행사로 출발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는 이제 이렇게 세월이 발전하면서 인성교육이 가장 큰 문제가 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걸 효행교육, 효행교육, 예절교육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불편하게 생각을 해요.
네, 벌써 부담을 갖고 생각하게 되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아, 차 문화나 또 뭐 홍차 문화나 또 커피 문화나 초콜릿 문화나 이런 걸 체험하면서 즐기면서 하면 좋겠다.
네. 네.
그냥 예절교육하자, 효행교육하자 이러면 상당히 부담스럽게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본인이 참여해서 직접 만들고 체험을 하고 즐기면 아, 이게 바로 인성교육이구나.
네.
그리고 부모 자녀 간에 함께하면 아, 여기에서 부모 은혜도 느끼고 자식, 자녀의 소중함도 느끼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제 정착 단계에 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다행 뭐 단순히 차 마시는 그런 그 축제가 아니라 부모와의 관계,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 그리고 동료와의 관계, 이런 그 인성과 인간관계를 더 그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로 발전하고 있는 그야말로 인간 축제다, 인간의 마음 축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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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차 축제를 이렇게 열리면서 이제 역사가 깊어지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 좀 의미 있고 좀 특기할 만한 그런 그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이제 익산에서 차축제를 한다고 하니까요.
네,
사람들이 처음에는 믿지를 않습니다.
네,
이제 저기 보성이나 하동 쪽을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익산의 그 이제 웅포면에 그게 입점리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야생차 군락지가 있는 거예요.
야생차 군락지가요.
예, 한, 그렇죠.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 겁니까? 네.
한 삼백 평 정도 됐었나요?
처음에는, 네,
예, 예. 예, 이도상으로 보면 북위 삼십육 도 공삼 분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최북단, 야생차 군락지거든요.
네, 네, 최북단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일교차가 크고 또 금강에서 흐르는 또 물안개를 또 이렇게 받아들이고 또 산바람이 들바람, 그래서 최적지입니다.
네,
근데 이, 저기 보성이나 하동도 이제 녹차가 이제 동해를 입었을 때 익산차는 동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구름목이거든요. 그것은 이제 익산시가 농업기술센터에 이제 기술 개발을 시키고 또 익산시 산림조합에서 작업을 해서 한 이만 평이 지금 조성이 돼 있습니다.
조성이 됐군요. 네, 네,
체험관하고 그 차를 만드는 실습 그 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특기할 사항은 익산 웅포에서 녹차를 만들어, 만들고 또 가을차를 만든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발효차라고 하는데 저희들 이제 홍차를 만들 체험을 하거든요.
네.
그 떡차도 만들고, 그래서 이걸 만들어서 직접 마시고 체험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이 또 특징적인 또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네.
가족 단위로.
네. 네. 대개 뭐 녹차라고 하면은 음, 뭐 봄에 따는 걸 어, 봄에 첫 번째 따는 걸 제일로 치고 이제 그러는데 이제 가을차, 홍차 이런 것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올해 축제를 이제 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대개 어떤 크게 나눠서 어, 개괄적으로 어떤 프로그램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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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이 이제 이번에는 그 체험 부스가 있고요.
네,
체험 부스에는 저희들이 이제 힐링, 뭐 이렇게 차훈 명상, 이렇게 특히 이제 가족 단위로 이제 피부를 좋게 하는, 또 이제 그 녹차 그 족욕 체험, 또 뭐 쿠키 만들기 체험, 또 초콜릿 만들기 체험, 이게 다양한 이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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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판매 부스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좀 아주 그 우수한 그 공예품이나 규방공예나 또 도자기, 또 이런 이제 또 이제 판매 부스가 있고요.
네,
또 이번에도 이제 보성이나 하동에서 그 녹차 업체들이 또 참여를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차도 체험할 수 있고 다양한 그런 힐링 프로그램도 체험할 수 있고 또 마실 수도 있고 구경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어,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어, 둘러볼 수 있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그 좋은 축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우선 이제 이 차와 관련해서는 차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시는 거다, 뭐 이렇게 이런 정도 아주 그 피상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 뭐 일반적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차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그 체험을 할 수 있다라고 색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이 체험 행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 주십시오.
예, 예.
어떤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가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차 하면 이제 마시는 것으로만 생각하잖아요.
네,
이제 녹차하면 차 영양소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거든요. 차 영양소.
네,
이게 이제 몸에 체내에 들어가도 좋지만 이게 가을 같은 때 이제 얼굴이 타잖아요.
네,
그럼 그걸로 이제 세수를 하고 또 이제 그 마사지도 하고 또 차가 녹차도 있고 이, 녹차를 잎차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네,
그걸 아주 곱게 가루를 냅니다.
네, 네.
이걸 가루차라고 말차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걸로 이렇게 이제 마사지 체험도 하고 또 발효차도 또 그렇게 또 활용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이 피부에 좋다고 하면 여성들이 특히 좋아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예, 예, 예.
네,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이게 보면은 이 차와 관련해서 그 초콜릿이나 쿠키 이런 것도 만든다라고 그러는데 이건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예, 예. 아, 그렇죠. 저희들이 이제 쿠키하고 초콜릿 재료를 갖다가요.
네.
가져다가 도구를 만, 준비를 해가지고 그래서 녹차도 넣고 어떤 곳은 홍차도 넣고 어떤 곳은 이제 가루차를 넣어가지고 이제 그 가족 단위로 특히 아이들하고 청소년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직접 만드는 체험을 합니다.
네.
그래서 구워가지고 본인들이 시식을 하고 또는 이제 포장을 해서 이제 가져가죠.
네.
그 프로그램이 제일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서양의 만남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네. 우리 그 전통 차 재료와 아, 말하자면 그 초콜릿 그, 그 재료와 만나서 이렇게 그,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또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 이제 단순히 그 만드는 것만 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네.
이게 홍차 카페를 합니다. 티 카페라는데 거기에서 차하고 마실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또 기회도 갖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차와 관련해서 이렇게 뭐 얘기를 하다 보면 각 국가마다 차 문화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이제 보통 중국은요, 진짜 오천 년 역사에 차 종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은 차를 이제 마시고 또 하는 행동, 행위를 다 예라고 하거든요.
네.
차를 예술적으로 표현한다.
네.
차를 따라서 마시는 것도 굉장히 기교 있게 예술적 표현을 하거든요.
네.
또 이제 서양 차는 이제 에티켓을, 매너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이게 tea table setting이라든가 또 tea storytelling이라든가.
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예의범절을 그분들은 매너나 에티켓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표현을 하고요.
네. 네.
한국은 이제 다 레라고 합니다.
네.
차 예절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제 추석 때나 차례를 모신다고 하죠. 또 혼인을 한다고 할 때 차다자 예도래자에서 다 레라고 하고요.
네.
일본 같은 경우는 또 특히 말차 문화가, 가루차 문화가 발전했습니다.
네.
예, 예.
네. 이게 여러 가지 한중일 차 문화뿐만 아니라 서양 차 문화도 조금 다르게 예, 좀 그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여러 가지 그 차와 세계 각국의 차, 그리고 다기가 또 다종다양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이런 것이 이제 전시와 판매도 이루어진다고 그러는데, 예, 어떤 차와 아, 다기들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습니까?
그렇죠. 아, 이번에는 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녹차, 한국 도자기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유럽에서는, 서양에서는 세계 최고의 그 브랜드 회사를 트와잉이라고 하거든요.
트와잉이요?
예, 트와잉에서는 이 회사는 천칠백육 년에 설립이 돼서 삼백 년이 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세계적인 브랜드 홍차를 직접 마실 수도 있고 체험할 수도 있고 구입도 가능하고요.
네.
또 이제 그 웨지우드라든가 우리가 이제 뭐 영국 엘리자베스 즉위 몇 주년 몇 주년 때 또 이렇게 기념품을 만들거든요.
네. 네.
또 그런 또 브랜드에 있는 세계적인 도자기, 또 우리나라에서는 뭐 가평요라든가 뭐 송춘호 도예라든가 아주 그 경쟁력 있고 작품이 우수한 그런 분들도 초대해서 그렇게 체험도 하고 구경도 하고 직접 만져서 또 이렇게 감상도 하고 또 아마 편안하게 구입해 갈 수 있는 가격 조건도 이루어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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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흔히들 말하자면은 서양차 하면은 커피 이런 얘기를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에, 이 커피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서양차도 뭐 구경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저희들이 이제 홍차도 그냥 홍차만 있는 것이 아니고 뭐 밀크티라든가 밀크 우유에다가 또 홍차를 적당히 비율을 하면 그걸 블렌딩 차라고 합니다.
네. 네.
또 이제 애플티라고 해서요. 홍차에다 요즘 사과 같은 게 신선하게 나잖아요.
네.
그걸 이제 얇게 썰어 가지고 또 홍차에 넣으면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
네.
이걸 또 이제 애플티라고 하고, 또 거기에다가 와인을 떨어뜨리, 떨어뜨리면 이걸 또 이제 와인 애플티라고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체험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 익산에서 이런 차 축제, 좀 색다른 차 축제가 되고 우리가 뭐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되어 있는데 그동안 우리가 좀 널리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소개 말씀을 부탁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올해는 특히 이제 여러 가지 전시 판매 체험 행사도 있지만, 음, 또 여러 가지 특별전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어, 해서 어, 여쭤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떤 특별전인가요?
예. 이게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소개해드린 이제 경기도 가평요라고 있습니다.
네.
그는 전통 도자기에서부터 그 홍차 도자기까지, 또 송춘호 도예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는 아주 그 오칠에다가 미국도 이제 흙을 해서 특별하게 제작을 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단체로 선주문을 해놨습니다.
네.
거기 오신 분들은 그 전시도 볼 수가 있고 그 특별한 작품을 아, 저 정도 가격이면 나도 구입할 수 있겠다 하는 이제 그런 저 특별 전시를 또 이제 하게 됩니다.
네. 네. 뭐 전시가 주목적이지만, 어, 판매는 주목적이 아니겠지만 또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또 구입할 수도 있는 그런 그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에, 또 이번 그 차 축제에서 또 얘기가 될 만한 것들이 이 테라피 이와 관련된, 요새는 이 참 경쟁 사회다 보니까 일상에서 찌든 그 심신을 위로받고 좀 달랠 수 있는 기회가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테라피 문화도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이 테라피 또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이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어, 그렇죠.
어떻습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웰빙 문화에서 또 힐링 문화로 오고 요즘은 이제 각종 테라피 문화가 상당히 활발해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차치료, 또 차치유, 티 테라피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차를 가지고 색깔도 감상하고 또 마시기도 하고 또 이거 칼라화 시키거든요.
네.
그래서 심신을 좀 편안하게.
네. 네.
그래서 요런 이제 테라피 체험이 많이 있습니다.
네.
녹차가 그냥 파란색의 녹차가 아니라 검정색의 녹차도, 그래서 이제 블랙 티라고 하는데요.
네.
또 뭐 이렇게 붉은색의 이걸 또 레드 홍차라고 그러는데요.
네.
다양한 차로 그렇게 이제 족욕도 하고 세안도 하고 또 마시기도 하고 그림 감상도 하고 체험할 수가 있죠.
네. 네. 아, 차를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족욕도 하고 어, 얼굴도 씻을 수 있고 어, 아주 그 그야말로 어, 몸에도 좋고 마음도 좀 그, 그 이완이 되는 그런 좋은, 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예, 편안해진다 그러죠. 예.
이, 이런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이 차와 관련된 그 프로그램을 준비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은데 좀 어려운 얘기 좀 해주시.
예, 예. 예, 예.
너무 이렇게 좋은 얘기만 하다 보니까 이 차, 차 축제가 그냥 이루어지는 것 같다 이렇게 또 쉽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이제 저희는 이제 처음 이제 이게 이제 목적이요.
네,
특히 익산시의 문화도시에 우리가 좀 미끄럼 역할을 하자.
네,
그래서 이제 뭐 솜리예술회관에서도 하고 원광대학교 실내체육관에서도 해보고 중앙체육관, 배, 배상체육관 이렇게 다양하게 해봤거든요.
네,
그래도 사람이 많이 모일 것 같았는데 그렇게 시-, 이제 우리가 생각대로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과감하게 너무 오지라고 생각하지만 현장을 가자.
네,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사람 동원하는데 그 교통도 불편하고.
네,
근데 이제는 웅포 산림문화체험관 하면 내비게이션이 나오고 또 시내버스가 좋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접근성이 좀 가까워졌어요.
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이제 극복이 됐고요. 또 우리 시민들이 조금만 더 이 차문화를 아끼고 사랑해 주시면 저희들이 익산시 문화를 위해서 또 유네스코 우리가 이제, 이제 시민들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그 이제 그 기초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시민의 그 차에 대한 인식 이런 게 더 가장 어려운 것이고 이게 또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 차축제를 개최하게 됨으로 해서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지만 여러 가지 그 기대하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효과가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말씀을 해주십시오.
예, 예. 요즘에는 저희들이 이제 제일 강조하는 이제 말이 있습니다.
네,
그 취업과 반드시 창업을 해야 되겠다.
네,
우리 지역 이제 청소년들이, 우리 지역 아이들이 우리 지역에서 정주라고 먹고 살게 해줘야 되겠다.
네.
그럼 이 차는 사실 이게 전부 다 취업거리, 창업거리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취업할 수밖에 없고 창업할 수밖에 없는 그 문화로 끌고 가야 되겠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익산 차축제가 내부적으로는 이건 창업 카페쇼다, 이건 창업 박람회다, 그 지금 목표로 가고 있거든요.
네. 취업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소비자가 많아야 되지, 돼야 이 경제성이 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 차의 소비자가 그만큼 많습니까?
예. 지금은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 그냥 커피 문화로 막 전국이 지금 막 붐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요, 뭐 스타벅스나 카페벤에 가보면 차 관련 메뉴가 오십오 퍼센트가 넘어섰습니다.
네. 네, 커피 종류가 아닌 일반 우리 전통차, 아, 메뉴가, 어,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예, 지역에서 나는 그 아주 유기농 뭐 채소라든가 이제 식재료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이걸 가지고 티 푸드, 그래서 차하고 티 푸드, 또 이제 제빵 제과로까지 우리가 확대를 해서 그 교육을 지금 이제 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말하자면 차 원료가 되는 것들을 활용을 해서, 어, 티푸드로도 만들 수 있고 빵으로도 만들 수 있고 음식으로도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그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음, 있다는 점에서 취업과 창업에 활용할 수가 있겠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유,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차가 이렇게 다목적으로 다양하게 이 산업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지는 이 총재님한테서 처음 듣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이 익산 차문화 축제가 이제 구 일부터 열리게 되는데요. 이 차축제에 참여하려면 아까도 뭐 접근성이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일단 그 자동차를, 예, 이제 승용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그 내비게이션에 웅포 산림 문화체험관 하면 예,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네. 네. 별도로 뭐 참가 신청을 받는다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 주최 측에서 이제 티켓을 발행합니다.
네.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오시면 다 체험도 할 수 있고 차도 마실 수가 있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뭐 시내 프랑카드나 블로그나 홍보를 열심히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우리 케이씨엔 금강방송을 보게 되면, 음, 항상 그 홍보가 되고 있으니까 뭐 우리 금강방송을 보면 훨씬 더, 어, 차축제를 참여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이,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유, 훨씬, 예, 예.
에, 차축제를 주최하는 이게, 이게 바로 이제 단체가 국제 티클럽이라는 단체예요.
예. 예, 예. 아유, 예, 예.
이 국제 티클럽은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저희들이 천구백구십 년도에 설립을 했습니다.
네.
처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문화 콘텐츠, 또 청소년들 놀이공간, 문화공간, 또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가족들끼리 가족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
네.
그래서 이게 인성교육으로 가고, 인성교육은 효행교육이 예절교육이고 이 문화 컨텐츠다. 그래서 출발을 했습니다.
네.
예.
이제 국제 티클럽이 이제 어떤 분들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저희들은 이제 스스로 이렇게 이제 신청을 하게 됩니다.
네.
회원가입을 합니다.
네.
이제 한 오천 명 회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국제 티클럽 이제 그 홈페이지를 그 인터넷을 치면 굉장히 자세하고 활발하게 안내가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편안하게 접근하기가 요즘은 좋아졌습니다.
네, 뭐 회원 신청만 하면, 음, 가입을 할 수가 있겠고, 또 국제 티클럽이라고 하면은, 음, 말하자면 조직도 그 구성이 돼서 갖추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어, 그렇죠.
뭐 어떤 식의 조직을 갖고 있습니까?
저희들 이제 지역별로 지역 티클럽이 있습니다.
지역별로요? 네.
예, 그래서 한 삼십 개 티클럽이 있습니다.
네.
그 티클럽에서는 이제 그런 이제 교육도 하고 아카데미도 하고 카페도 하고 또 갤러리 전시도 하고 누구든지 와서 상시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회원이 되면 그렇게 적극적으로 또 이제 참여할 수가 있고 그렇거든요.
네. 이제 국제 티클럽의 본부가 바로 익산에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국제 티클럽이 이제 어떤 사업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교육 사업입니다.
네.
이제 기본적으로는 저희들이 인성교육, 뭐 효행교육, 예절교육, 또 이제 티파티, 이제, 이제 교육 같은 걸 다양하게 하거든요.
네.
특히 이제, 이제 자유학기제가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내년부터는 이제 일반화 됐죠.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충북 영동교육청하고 협약해서 지금 심천중학교를 자유학기제 지금 시험을, 시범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것을 좀 더 이제 확대시키는 교육 사업을 하려고 그러고요.
네.
각 지역별로 문화 컨텐츠를 개발해서 이 지역 축제를 좀 알차게 만들어 가려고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산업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취업, 창업해서 일자리 창출을 그렇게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또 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자격 교육 과정도 운영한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어떤 자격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스물여섯 개의 자격이 과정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뭐 인성교육 지도사도 있고 예절교육 지도사도 있고 또 한국 다도 자격 과정도 있고 일본 다도, 중국 다도 뭐 홍차 다양하게 있습니다. 규방공예라든가 또 뭐 염색 이제 하는 또 그런 과정도 있고, 그래서 언제 누구든지 선택하기 쉽게요.
네.
또 전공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그런 과정을 지금 충분히 개설을 해놨습니다.
네. 네. 그야말로 차가, 어, 그야말로 단순하게 마시는 데 그치지 않고서 인성, 인격과 관련된 그런 문제까지 심오하게 파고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이제 차문화 축제가 이제 곧 앞으로 다가오는데요. 우리 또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해주십시오.
예. 예. 아, 그때가 이제 삼 일간이 연휴 기간입니다.
네.
그리고 각 지역에서 축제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나 우리 시민들이 이번에 저희 익산 차축제에 참석하시면 아마 특별한 경험과 놀라움을 이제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꼭 한 분씩 이제 가까운 분들 가족들과 함께 방문해 주시면 저희들이 익산시 문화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할 수 있겠다 하는 말씀을 좀 간곡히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익산 차축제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익산 차축제에 참여하셔서 그윽한 다양으로 일상이 지친 심신을 스스로 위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국제차문화축제 총재이신 이진수 원광디지털대 교수님을 모시고 차, 차축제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어, 이 총재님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